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의 날에도 노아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였는데 홍수가 닥쳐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또한 롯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짓고 하였는데 롯이 소돔을 떠난 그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사람의 아들이 나타나는 날에도 그와 똑같을 것이다. 그날 옥상에 있는 이는 세간에, 세간이 집안에 있더라도 그것을 꺼내러 내려가지 말고 마찬가지로 들에 있는 이도 뒤로 돌아서지 마라. 너희는 롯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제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살릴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침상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님 어디에서 말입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들도 모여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전례력으로 이 해에 어, 이제 삼십사 주간으로 어, 올해도 이렇게 어, 끝을 맺는데, 그래서 특히 이 십일월 달, 어, 이 위령성월의 교회에서는 이 말씀의 전례를 통해서 종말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종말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해야지 어떻게 보면 현실의 삶도 결국 어떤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목적에 이르렀을 때 어떤 이들은 어떤 종말하고 그러면은 어떤 두려움의 어떤 그 때라고 생각만 하고, 어, 언젠가는 맞이해야 되는데, 어, 준비하는데 또, 어, 더뎌지는 어떤 마음의 감정들이 어떤 종말하면은 부정적인 선입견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우리가 만일에 뭐 어떤 마라톤 선수가 그 사십이 점 일구오 그, 어, 킬로미터를 이렇게 달리는 데 있어서 그가 죽을 힘을 다해서 달리는 어떤 그런, 어, 가운데에도 뭐겠어요? 자신이 이렇게 골인을 하면 자기에게 그, 어, 많은 이들이 환호하고 또 주어질 어떤 여러 가지 어떤 보상에 대한 그것이 또 달리게 하는 또 추진력이 아니겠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도 어쩌면 이 종말에 대해서 분명한 우리의, 어, 입지를 내가 어떻게 갖추고 있는가. 그냥 뭐 언젠가는 맞이하겠지. 또 그리고 이 종말에 관련된 그 말씀을 들으면은 왠지 모르게 아유, 두렵기도 하고 이걸 어떻게 종말을 어떻게 맞이하는가. 그런 식으로 그냥 하루하루 그냥 한 해 한 해를 그냥 하다가, 어, 끝낼 겁니까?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이 레이스는 결국 그, 그곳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항간에 우리는 뭐 종말에 대한 여러 가지 이단들이 하는 걸 보면은 뭐 세상 끝이다 해가지고 또 모여가지고 뭐, 어, 또 자살까지도 하고 뭐 이상한 뉴스도 나오잖아요. 그게 어떤 종말에 대한 오류들이죠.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또 들었던 이 사람의 아들의 날, 어떻게 보면은 이 예수님의 그 재림의 때, 그래서 우리가 그 한 해의 마지막인 그 삼십사 주일은 바로 그 온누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대축일로 이 한 해를 마무리하잖아요. 그래서 이 한 해도 역시 대림 시기로 시작해서 이 그리스도 왕 대축일로 끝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일생에 또 다른 우리한테 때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대림의 때부터 해서 일 년의 어떤 이 전례의 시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것은 그냥 미래에만 있는 그 때가 아니라 우리가 추구하는 이 때라는 것은 예수님이 오늘 복음에 우리가 보통 이를 들을 때 보면 그 때에 그러죠. 그 때에. 예? 그때가 보면은 그냥 이천 년 전에 예수님 공생애 때의 그 때이기도 하지만은 그때는 뭐예요? 영원한 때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카이로스라는 이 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복음 말씀을 통해서 노아 때, 그 다음에 롯 때, 이게 어떤 구약의 한 시대의 때이기도 하지만 지금도 뭐예요? 똑같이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도 똑같을 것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어떤 과거에 있었던 사건인 것 같지만은 미래에 또 일어나는 때도 이미 이 때를 우리가 얼마나 잘 받아들이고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결국 그 때는 이미 미래에 일어날 일이기도 하지만은 지금 이 시각에도 뭐예요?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왜? 이거는 영원의 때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어, 지나가는 어떤 시간의 연속성 안에 그 때가 아니라 성경에 적혀 있는 이 때라는 것은 역사적인 사건의 때이기도 하지만 영원의 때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성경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지금 나에게 이루어지는 때가 있잖아요. 그것은 왜냐하면 바로 그, 어, 이 때는 바로 하나님의 현존의 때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시공간을 주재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데 있어서 오늘 우리는 일독서의 지혜서의 말씀을 다시금 들으면서 우리가 눈이 떠여져 있고 보고 또 우리가 그 본 것에 대한 어떤 감흥과 또 반응을 일으키지만 그것에 어, 매료되지 말라는 거죠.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배후에 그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그 아름다움 뒤에 어, 이 아름다움을 창조하신 그 그분의 실제를 바라봐야 하고, 더불어서 어떤 이 세상이 움직이는 어떤 그 힘의 배후에 하나님의 힘을 우리는 또 실체를 또 바라봐야 하는데, 우리는 현세적인 것, 피상적인 것에만 우리의 눈은 그것을 보고 어, 아름답다, 또 어떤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해서 신기하다 그러지만은 그것은 진정으로 그 마음속에는 뭐예요? 무지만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지혜서에 말하는 참 지혜이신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영의 감도를 받은 영혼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현세의 피상적인 어떤 보는 눈도 있지만 그것을 꿰뚫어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재하시는 또 다른 하나님의 현존을 우리는 이 영적인 눈을 통해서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눈이 떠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떤 지혜서에서 말하고 있는 창조의 하나님, 그 이 창조의 하나님을 우리가 깨달아야지 이 사람의 아들의 때, 이 종말의 때라는 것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부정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기다렸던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만나는 때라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두려움보다도 진정으로 믿음의 그 순교를 한 이들, 그 두루마리를 어, 깨끗이 씻김을 받은 이들은 뭐겠습니까? 그때가 영원히 부활하여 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때가 바로 그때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눈으로 보이는 이 현세에서 뭐, 어, 혼란스럽고 전쟁과 재앙과 여러 가지 상황 보고 아, 이게 종말이 가까워왔구나. 그것은 하나의 부분적인 것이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냥 엄벌하시고 그냥 벌하시는 하나님으로서 종말을 준비한다면은 우리에게 왜 예수님께서 내가 자비의 예수라고 또 저렇게 나타나시고 너희들이 왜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시겠어요? 여러분들 그것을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그냥 종말을 다 끝내고 그냥 뭐, 어, 그런 때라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너희들이 자비를 구하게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다른 유예기간을 허락하시지 않죠. 자비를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뭐예요? 그 종말의 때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구원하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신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넉넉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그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종말의 때에 어떤 부정적이고 어두운 면보다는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밝은 부분을 우리는 더 바라보고, 이 현세에서 어떻게 보면은 힘들고 또 주저앉고 싶고 어떤 때는 포기하고 싶은 그런 유혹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분명히 우리 레이스의 마지막에 우리가 가야 할 그곳을 향해서 이 어두운 터널을 건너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그 바오로 사도께서 필리피서에서 그러잖아요. 나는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뿐이라고. 롯의 아내처럼 뒤를 돌아볼 것이 아니라 이제 나에게 있어서는 목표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내가 가야 할 곳. 그리고 바로 티모테오 어, 이서에 보면은 또 바오로 사도가 뭐래요? 나는 달릴 길을 다 달렸다고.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의로운 하관을 어, 씌워주실 것이라고. 어떻게 보면 똑같은 한 인간의 삶에 있어서 인생의 레이스를 하는 데 있어서 똑같이 우리는 한 존재로서 이 세상에 지음을 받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공간과 이 현재의 해석이 어떠냐에 따라서 목표가 분명히 설정되어 있고, 또 그리고 오늘이라는 이 시간, 또 그리고 내가 머물고 있는 이 공간도 바로 그 레이스에 있어서의 연장선 안에서 한 순간순간들이 오늘도 이렇게 점으로 어, 이어진다면은 내가 오늘 이 순간에도 그렇게 멍멍하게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바로 하나님은 자비의 때요 구원의 날로 나에게 거기에 합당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데, 나는 또 다른 롯의 아내처럼 뒤를 돌아보고 과거를 바라보고 내가 못한 거, 또 누구에게 상처받은 거, 누구에게 또 보면은 용서하지 못한 일들, 이런 것을 보면 막 머리가 막 복잡하고 마음의 감정이 혼란스러워 그것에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또 다른 뭐예요? 롯의 아내라는 거예요. 왜? 우리의 유혹은 결국 뭐겠어요? 현재를 살지 못하게끔 끊임없이 어, 이 유혹은 우리를 엄습하죠. 어떤 경우에는 그래, 과거에 집착하는 영혼들도 있지만 또 다가오지 않은 그 미래의 두려움과 더불어서 또 위안을 갖는 사람이 있어요. 아, 내일이면은 되겠지. 내일 하지. 이게 다 뭐예요? 현재를 망각하게 만든다. 이 현재라는 이 순간, 이 순간이 바로 이 뭐예요? 바로 카이로스의 이 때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노아의 때예요. 롯의 때, 그 때와 같이 우리는 오늘도 내가 이 순간을 무엇을 선택해서 어떤 레이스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가. 그것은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불림을 받았고, 그 레이스를 내가 오늘 다른 유혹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향해서 선택하고 그쪽으로 질주해 나가는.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피곤한데 오늘까지 또 비가 와가지고 좀 우중충한데, 아, 오늘 미사 갈까 말까? 그래도 뭐예요? 또 다시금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그래, 다른 유혹이 있을지라도 이쪽으로 가야지. 응? 저녁에 피곤해서 자고 싶어도 드라마도 보고 싶고, 근데 뭐예요? 아니, 아니지. 그러고 끄고 성경책을 읽고 또 뭐예요? 기도하는 거. 이게 그게 쌓여지고 쌓여지다 보면은 그 순간의 선택이 뭡니까? 우리가 성경의 그 마지막 끈에, 마지막 장에, 마지막 절, 묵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곧 간다. 그래서 뭐예요? 그 영혼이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이것으로 성경은 끝을 맺는다는 거예요. 결국 성경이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이 말씀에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존재에게 이루시고자 하는 그 존재 양식은 바로 그 존재가 그 순간에 늘 예수님을 맞아들일 준비 자세로 스탠바이에 있는 상태로 머물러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뭐예요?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이 아멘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라는 어떤 우리 편에서의 그 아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희망을 두고 그것이 이루어지리라는 그 믿음과 그 순명을 한 영혼들에게는 성령께서 그 아멘을 하게끔 어떻게 우리를 부추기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살아계시면서. 그래서 묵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뭐예요? 성령과 신부가 오십시오 하자 그 말을 들은 이들도 오십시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만이 알고 있는 그 때와 시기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준비한 영혼들에게는 그분, 그분의 방법대로 그 영혼에게 그 오심을 알아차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알아차림은 바로 성령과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를 통해서 오십시오. 그 때를 알아차린다는 거예요. 그 영혼들이 어떻게 오십시오 라고 할 때 그 오십시오는 바로 늘 순간순간에 말씀을 거머잡고 말씀을 마음에 되새기는 영혼들은 이런 노아 때처럼 롯 때처럼 끊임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놓치는 그런 영혼들과 다르게 그 영혼은 그 때를 알아차릴 뿐만 아니라 사람의 아들의 때에 바로 사람의 아들을 맞이할 수 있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영적인 민첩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여기라는 이 자리는 어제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자리가 하느님 나라이고 또 더불어서 그 중심에 있는 나라는 존재는 늘 이 세상의 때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때를 늘 사모하고 그 때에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그 상급에 이 세상의 모든 가치를 뛰어넘는 우선을 둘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막가진 상급을 분명히 그 영혼에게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펼쳐진 이 자비의 때의 구원의 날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총을 온전히 받을 수 있도록 의탁의 마음으로 이 미사에 참여하도록 합시다.